네, 저기 뭔가 3번 이제 변제 계획안의 작성 요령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서 채무자가 가용소득만을 변제재원으로 제공하여 변제계획안을 작성하는 경우, 이게 거의 대부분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가용소득만으로 변제재원으로 삼는 경우, 그 다음에 예외적으로 가용소득과 재산처분, 대가의 두 가지 변제재원으로 제공하는 이제 변제계획안을 작성하는 경우, 실무상 뭐 재산 처분을 해서 변제재원으로 삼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두 번째, 구체적 문제점들. 그래서 안분 기준, 이제 이거는 안분 기준은 저기 뭡니까? 그 일반 개인회생 채권자들에 대한 이제 그 뭡니까? 안분 기준인 겁니다. 일반의 우선권 있는 저기 뭡니까? 그 채권은 어차피 일정 기간 동안 전액을 변제해야 되기 때문에 뭐 안분이라는 게 없습니다. 일반 우선권 채권은. 근데 이제 이거는 안분 기준은 일반 개인회생 채권자들에 대한 이제 안분 저기 기준을 저기 뭡니까? 얘기를 하는 겁니다. 변제 계획안 작성에 있어서 가용소득을 일반 개인회생 채권자들에게 배분할 때 어떤 기준으로 할 것인가가 문제가 되는데, 개인회생 절차의 개시 결정을 기준으로 하여 발생한 개인회생 채권은 원금과 이자가 모두 등질화되므로 원리금을 기준으로 배분해야 한다는 견해도 있으나, 원금과 이에 대한 이자는 그 성질면에서 차등을 둘 수 있다는 점, 원금으로 계산할 경우 계산이 간편하여 변제 예정표를 작성하기가 수월하다는 점 등을 고려해서 실무에서는 원금 기준으로 해서 안분을 합니다. 근데 아까 변제 기간에 유형별로 보신 적 있죠. 그래서 뭐 36개월 이내에 채무자가 채무 금액은 적고 월 가용소득이 높아서 36개월 이내에 원금 이자를 뭐 전액 변제하는 경우도 있지만, 그거는 말 그대로 이제 예외적인 경우고, 대부분의 저희가 실무상 가장 흔하게 접할 수 있는 거는 36개월 변제 기간 동안 원금의 일부를 변제하고 나머지 원금, 그 다음에 이자 전액을 면책받는 변제 계획안이 가장 흔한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저기 뭡니까? 실무에서는 일단 원금을 기준으로 해서 일반 채권자들의 채권은 안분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나번 이제 압류 적립금의 처리. 그래서 간혹가다 이거는 이제 압류 적립금의 처리라는 거는 개인회생을 저희가 그 개인회생 신청서를 법원에 제출하기 전에, 그러니까 금지명령이라든지 만약에 발령이 되면 채권자들에 대한 뭐 보전처분, 예를 들어 뭐 강제집행 급여라든지 보전처분 강제집행은 금지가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런데 실무에서 사건을 진행하다 보면 개인회생 신청서를 채무자가 법원에 제출하기 전에 이미 급여에 가압류나 압류가 들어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실질적으로 회사 급여 담당자는 압류나 가압류가 예를 들어 제3채무자인 직장으로 송달이 되면 압류 금액 뭡니까? 그 압류 금지채권 금액을 제외한 나머지 급여액만을 채무자한테 지급을 하고 말 그대로 그 압류금지 금액 이외의 금액은 채권자가 추심을 해가든지 아니면 중지명령을 시켜놨다고 하더라도 단순히 그거를 중지를 시켜놓는 거지 그 금액을 채무자한테 지급을 할 수는 없는 겁니다. 그러면은 그 은행과 아니 은행이란다. 그 직장 말 그대로 직장 급여 담당자는 이 압류가 가압류나 압류가 법원에서 해제가 돼서 해제 통지서가 와야 그 뭡니까? 해제 통지서가 도달을 해야 그때 이제 채무자한테 지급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말 그대로 그 압류 금액이 1, 2개월도 아닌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전에 압류가 들어왔다고 하면 개시결정, 변제계획 인가, 압류나 가압류의 해제는 변제계획 인가가 확정이 돼야 실효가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럼 그때까지 계속 금액을 적립해 놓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그러면 채무자가 어떻게 보면 변제할 금액이 계속 급여의 압류로 적립이 돼 있기 때문에 가압류나 압류로, 그러면서 나중에 변제 계획안에 그 압류돼 있는 금액을 변제계획 인가 이후에 일시적으로 다 그 회생용 가상계좌로 투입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투입된 금액을 제외한 나머지 금액을 이제 제가 보니까 그 36개월로 봤을 때는 1회 변제 기일에 뭐 예를 들어 1,000만 원이 만약에 압류가 돼 있다. 그러면 1회 변제계획 인가 이후에 1,000만 원을 일시에 저기 뭡니까 지급을 하고 나머지 35개월 동안 이제 가용소득으로 변제를 해나가는 겁니다. 그 대신 일시에 저기 투입하는 금액이 크기 때문에 가용소득은 줄어들겠죠. 무슨 말 이해되시죠?